유더블유피 화이팅! 이게 올까? 이게 올지? 야, 이거 주머니에 넣어놔. 밖에 놓으면 금방 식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빌드업! 컨트롤. 골킵. 예성이, 예성이 봤던가, 은혜 봤던가, 태호 봤던가, 벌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성이 줘. 잘 잡아놓고. 어, 드리블 아니지.
나이스!
그냥 거기 드리블 아니지. 앞에. 자, 좋아서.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그렇지, 잘 잡아놓고. 그렇지, 해서. 네? 아웃사이드? 아니요. 아예 박스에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박스에서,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오케이. 자, 사람 잡자. 예성, 예성, 사람 잡아. 은엽 사람, 은희 사람.
공야이.
예성이 디커버.
뛰어, 뛰어.
은엽아, 드리블 위험한 데서 위험지역 안 돼.
아, 일단 핫팩.
한 번 해.
일단은 핫팩을 주머니에 넣어놨어요. 안 돼. 너무 열나요.
자, 예성이 받아, 예성이 받아, 예성이 받아. 들어서. 아, 똑바로 진짜. 먹으면 안 돼. 안 돼. 자, 압박해줘, 우리. 드리블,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해봐, 해, 가, 가, 지금 가, 가, 도와줘야 돼, 우리 도와줘야 돼. 너 돌아. 아, 나 위험해. 아, 어디로 들어가, 자꾸 동현이.
반대 있다, 반대 있다, 반대.
동현이 가운데. 야, 동현아, 자꾸 어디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지. Good! 더 뛰어야 돼. 자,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내비둬, 내비둬, 내비둬.
야, 케이마, 케이마, 컨트롤.
하라고. 자, 사람 없지.
말 많이 해!
훈아, 사람 동현. 야, 예성아, 사람 잡으라고 얘기하라고. 기회. 와. 자, 던져, 던져줘. 사이드 벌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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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제 사이드, 사이드. 줘. 됐어, 돌아. 세매. 도와줘야 돼. 저 연결, 연결. 그렇지, 돌아. 가. 야, 얘들아. 연결, 연결 집중해. 왜 이렇게 집중 안 해? Good. Up. 도망가, 세임이 도망가. 가, 가, 압박. 그래서 지금 동현 안에서 자꾸 드리블해서 안으로 들어오지 마. 거기 알았어? 안으로 들어와. 라인 잡아. 압박. 세임이 압박. 혜성이 압박. 연결, 연결, 연결. 압박. 그렇지. 압박. 압박. 빨리. 한 번에 먹지 마. 여유, 여유. 연결. 좋아서. 연결. 그렇지. 연결. 압박. 어, 부딪혀. 간다, 간다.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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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안 돼. 안으로 안 돼.
요 라인요, 그 원 라인 안으로 좀 조금만 요 요쪽으로 좀 가주세요. 요 라인 좀.
저요? 잠시만요.
잠깐 뒤로 뒤로. 뒤 간다. 뒤 간다. 뒤 간다. 화이팅!
드리블. 드리블. 예, 예, 예. 가운데. 압박, 압박. 예, 됐어. 해. 사이드, 사이드. 어, 연결, 연결, 대우 연결. 대우 드리블이 많아. 리커버. 해, 해. 돌아, 돌아서. 연결. 그렇지, 연결. 연결. 잘 잡아놔. 간다, 동현 간다. 아, 동. 맞춰 보시죠. 야, 동현이랑 예성이랑 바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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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건아, 너 축구 안 신냐? 내 몇 번 말했냐?
받아, 동현이랑 아니면 은혜를 받아. 동현이 받아.
얘들아, 집중해!
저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자, 연결, 연결. 예성이 두 많이 뛰어. 연결. 와, 해.
다시 와. 훈이 쳐지고.
쟤 너 쟤 찍어 이 학년이야?
애들 가운데.
쟤는 키가 큰 게 아니라 그냥 딱 보면 애가 늙어 보여.
해. 해. 애들 왜? 해. 해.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동엽이 라인. 치지 마. 가. 여유. 연결. 야, 야, 예성아, 필수 줄여. 넓게, 넓게. 동현이 받아. 공격. 됐어, 됐어. 안 돼, 안 돼.
빨리 와, 빨리 와. 벌려, 벌려!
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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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잡아, 잡아. 빨리 와, 빨리 땡겨, 땡겨, 땡겨. 뒤에, 뒤에 빼, 뒤에 빼, 뒤에 빼. 에이, 뒤로 와, 뒤로 와.
은엽 뒤에서, 은엽 뒤에서, 은엽 뒤에서.
야, 야, 끝까지 수비부터.
바짝. 자, 이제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반대, 반대.
좋아서. 좋아서 연결, 연결. 됐어, 여유, 여유. 여유.
어, 여유.
연결.
오!
건율, 건율.
건율아, 건율아. 축구를 얼굴에 긁었는데?
건열아, 건열아, 뛰어, 뛰어, 여기서 뛰어, 뛰어, 뛰어. 준비하고 있어.
건율 너 나갈 거야 이제? 건율 화이팅, 건율 화이팅. 이예성 선수가 성아 길게 킥. 옥사이드.
연결, 사이드 대호, 대호. 그렇지.
어,
아빠.
아,
대호 괜찮지? 한 번에 와,
여기 어떻게 됐어, 세이비? 뒤로 나와야 돼.
네.
뒤로 와, 뒤로.
위에 벌려. 그래서 야, 건율. 돌아서 돌아서 어떻게 돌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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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그렇지, 돌아서 간다.
얘들아 많이 만들어야 돼.
돌아서 자, 일 번. 그렇지. 가, 가, 가.
예, 안녕하세요.
가.
가, 가, 가. 십 분 나보다 커.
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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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전에서.
라인!
얘들아, 라인 맞춰 수비.
얼었어.
빨리 내려가야지.
지연이다. 그냥 벌려, 그냥 벌려.
연결, 또 연결.
형 연결.
야, 태호 빨리 다리. 넓은 대로. 너무 많아. 쉽게 쉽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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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드리블, 드리블. 연결, 연결, 잘 잡아놓고. 잘 잡아놔.
잡아, 잘 잡아. 슛, 건우 슛.
그렇지, 잘 잡아놓고. 자, 해결 슛. 일 번, 일 번.
그렇지, 가.
드리블 하지 마.
그렇지, 태호 드리블 많아. 가, 가. 태호야, 어, 빌드업 해줘야 돼, 빌드업. 동현아, 태호가 드리블 많아 쉽게 하라.
아니, 생각 안 하더라. 시간이 없어서. 그냥 이거 하고 있어. 열심히 뛰고 즐겁게 하자!
여유, 여유, 여유.
파이팅!
그렇지. 해, 해, 해.
슛!
김태호!
김태호!
어머님들, 어머님들.
태호! 예성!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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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야.
그렇지. 야, 태호야! 나이스 슈팅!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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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자, 아니, 아니, 은혜 벌려, 은혜 더 벌려, 은영이 더 벌려. 동현이 있다. 혜성, 현빈아, 동현.
조용히 조용히 야.
현빈아, 동현.
현미야 동현이.
자, 연결, 드리블, 사이드로 넓게 또 이동작, 동현이 이동작.
태호 잘했어.
그렇지. 해, 해.
빌드업 빌드업 잘했어.
빌드업, 동현아, 동현아, 빌드업이 늦어. 더 올라와, 은영 올라와. 은영, 빌드업, 빌드업, 은영 빌드업. 해, 해. 빨리 와줘야 돼, 빨리. 나가야 돼, 은영 나가야 돼. 그렇지. 됐어.
해, 그래.
자, 우리 일 번. 그렇지.
네.
해, 은혜, 은혜. 이거야, 이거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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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에이.
자, 다시 디커버. 훈이 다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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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덮지 마. 그렇지. 연결. 그렇지, 도, 돌아. 훈이 있다. 이대. 그렇지, 이대, 이대. 그렇지, 가. 연결, 드리블. 해, 흔들어, 흔들어, 해봐.
끝까지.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있어.